일단은 먼저 교육과정 관련 부분입니다. 저희가 이제 실과의 정보 영역 시수랑 학교 자율시간 등 활용해서 34시간, 34시간 이상 편성 운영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조금 학교마다 달라요. 이제 실과가 보통 5, 6학년이다 보니까 이제 2022 개정교육과정이 5, 6학년에 이제 그 반영되는 시점은 26년도이기 때문에 그때도 된다라고 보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연구부장님이랑 한번 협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생 디지털 시민성 관련 내용 운영인데요. 이게 사실 작년까지는 그 서울초등교육에 저작권 교육을 실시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올해는 조금 더 달라지다, 올해는 이제 저희가 디지털 관련해가지고 디지털 뭐 기초 소양 이런 것들이 확대되다 보니까 그냥 아예 이제 청에서 디지털 시민성 관련, 이게 지금 본청에서 사실 미는 게 디지털 literacy, 조금 애매한데 사실 디지털 literacy 안에 디지털 시민성이 들어가긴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뭔가 자꾸 디지털 시민성이라는 걸 따로 빼가지고서 강조는 하고 있어요. 디지털 시민성, 뭐 디지털 윤리, 인공지능 윤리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야 된다 이건데, 요거는 사실 그 제가 교육연구부에 확인을 해보니까 범교과 이렇게 편성하는 그 내용에는 또 막 이게 그렇게 또렷하게 그러니까 나와 있진 않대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것도 그냥 한번 학교 연구부장님이랑 한번 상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초등학교용으로 생성형 AI 활용할 때 뭐 활용 지침 이런 것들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선생님들께 전체적으로 한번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용습관 진단조사입니다. 요거는 일단은 올해도 작년과 동일하게 진행할 것이라는 걸 전제로 깔고 설명을 드리면은 3월 초에 최초 공문이 오는데 이 사업에 약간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최초의 공문이 와요. 그때 뭐라고 공문이 오냐면은 담당자 현황을 제출해 주세요라고 공문이 와요. 그래서 거기 담당자에 보면은 진단을 담당하는 사람과 치유를 담당하는 사람을 구분해 놓는데 동일인 지정도 가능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진단은 제가 하고 치유는 생활부장님을 넣습니다. 사실 치유 파트는 저희가 한다기보다는 이제 상담 이런 게 많아서 이제 학교의 교내에 뭔가 이제 상담이나 이런 쪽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을 넣으면 좋은데, 자, 이제 문제는 공문이 요거 딱 한 번 오고요. 안 와요, 그 뒤로. 공문이 오지 않아서 이거를 놓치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공문 오면은 관련 매뉴얼이랑 다 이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때 꼭 체크해놓고 필요한 것들 다 미리 출력해놓으시고 이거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방법은 두 가지인데 저희는 이제 코로나로 한창 이제 특별실 사용 어려울 때는 제가 요거를 가정으로 돌려 보냈었어요. 가정으로 해서 가정에서 개별적으로 실시해 주세요라고 안내를 드렸었는데 지금은 저희가 컴퓨터실을 다 쓸 수 있잖아요. 제일 좋은 거는 담임 선생님들이 데리고 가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거를 가정으로 보내버리면은 진짜 맨날 시스템 들어가가지고서는 참여 몇 반에 참여율이 어떤지 이런 거 막 파악해가지고서는 계속 안내를 해줘야 돼요. 얘가 보통 이 진단조사 기간이 거의 한 3주? 그 정도 돼가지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꼭 학교에서 담임 선생님들이 데리고 컴퓨터실 가가지고선 할 수 있도록 꼭 안내해 주시고요. 이거는 간단해요. 어떻게 하냐면은 부장회의 때, 아, 요번 주간은 4학년 이용습관 진단조사 때문에 다른 학년은 뭐 컴퓨터실 사용이 어렵습니다. 라든지 이런 식으로 아예 그거 다 막아주시고 하실 수 있게끔 하면은 깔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게 100% 완료가 목표긴 한데요. 뭐 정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조금 유도리 있게 하시면 되고, 이제 얘네들이 하면은 이거 주의인데 제가 이따가 오타 난 거 고쳐가지고서는 안내를 드릴게요. 주의입니다. 주의. 주의 사용자군, 위험 사용자군 이렇게 나와서 얘네들은 보호자 동의서를 받아야 돼요. 근데 만약에 얘가 막 위험 사용자군으로 나왔는데 학부모가 동의하지 않는다? 그러면 냅두면 됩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 동의서를 받으려고 너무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뭐 동의 안 하시겠다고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동의서 받은 만큼만 받아가지고 시스템에 입력을 하고, 이제 보호자 동의서를 받은 애들 중에 위험 사용자군 학생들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추가 심리검사가 필수인데 요거는 그거 맞춰서 진행하시면 되고, 이제 진단을 맡은 저희는 딱 여기까지가 저희 업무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작년에 생겼는데 초일 보호자 대상으로 7월에 한번, 이것도 지원청에서 안내가 오다 보니까 어떤 청은 6월에, 어떤 청은 7월에인데 저희는 작년에 7월에 왔었거든요. 그래서 공문 안내되면은 요거는 이제 학부모님들이 각자 개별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실시하세요라는 가정통신문은 시작일에 발송하시는 게 좋습니다. 미리 보내시면은 사실 저희가 이제 미리 이렇게 할 거예요라고 보내는 거지만 대충 보시기 때문에 이거 가정통신문 오늘 왔는데 이거 하라고 왔는데 왜 안 돼요? 라고 민원이 그렇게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제 시작일에 발송하시는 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 인터넷 검사 이거 4학년 부장님이 하실 수 있으면 하셔도 됩니다. 네. 4학년 부장이 해도 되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업무 분장은 어쨌든 간에 결국은 학교장 재량이라서 큰 틀은 저희가 같이 가겠지만 세부적인 건 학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초일 보호자가 하는 요거는 보호자가 바로 진단 결과가 확인 가능하고 결과에 따라서 보호자가 직접 서비스 동의를 선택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저희는 안내만 하고 끝내면 됩니다.
올해 이제 생태전환 교육은 기본 계획이 따로 파일이 있어요. 드라이브에서 아마 확인을 하셨겠지만, 그래서 올해 주요 반영되는 것들은 단위 학교는 생태전환 교육 의무 실시해야 된다. 그리고 생태전환교육 업무 담당자 지정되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실수가 연간 7시간 이상 편성돼야 되는데 요거는 연구부장님이랑 꼭 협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학사 일정에 생태전환 교육의 달, 기후변화 주간, 환경교육 주간 등이 반영이 돼야 된다고 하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저희 학교 학사력에 너무 뭐가 많아서 그냥 제 거는 빼기로 했거든요. 근데 뭐 어쨌든 내부 나중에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제가 기후변화 주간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내부 결재 남아있으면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생태전환 교육의 달이 6월에 운영된다는 거. 그리고 이게 살짝 저 고민이 되는 게 이게 청은 작년 하반기부터 하고 있었어요. 생태적 조직문화 확산에서 요즘 아마 청에 연수 들으러 가시면 종이컵 안 줄 거예요. 막 머그컵 준비되어 있거나 그리고 막 종이 타월 당연히 이런 거 없고요. 근데 이제 이거를 2024년부터는 학교에서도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안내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관리자분들이랑 협의를 그냥 어쨌든 말이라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제 바로 영재교육입니다. 생태전환교육은 진짜 요거 말고는 뭐 별다른 내용이 없어서 영재교육입니다. 교육청 영재교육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9월 내용이에요. 공문 접수되면은 웬만하면 일주일 내에 안내를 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시점에 이제 대학 부설 영재교육원도 있고 막 뭐가 다 겹쳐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제때 안내가 안 되면은 어쨌든 민원 발생이 될 수 있어서 안내를 빨리빨리 하시면 좋고, 구분을 초등, 근데 이제 3에서 5학년이라 하는 거는 얘네가 이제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라서 초등은 3에서 5학년 대상, 그리고 중등은 6학년 이렇게 구분해서 배부하시는 게 훨씬 좋고요. 그 내용 외에도 모집 요강 자체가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 이거는 학교 홈페이지에 탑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재도 진짜 좋은 게, 부장님도 저는 사실 과학정보부 업무가 그래도 수월하다 싶은 게 되게 지침이나 매뉴얼이 잘 내려와요. 그래서 영재교육도 이제 9월 아마 말쯤 되면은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그 이제 영재 업무 추진 관련해가지고 예시 자료라고 따로 이렇게 파일이 하나 오는데, 거기 보시면 맨 처음 그 시기별로 쭉 관련 뭐 예시 기한문에 뭐 자료들 다 있어요. 그래서 그거대로만 하시면 돼서 크게 어려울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학추위라고 저희가 흔히 줄여서 얘기하는데, 학교 추천위원회 구성은 4명만 넘으면 돼요. 그래서 교감 선생님, 그래서 3에서 6학년 부장 선생님들 중에 뭐 되시는 분들, 그리고 뭐 과학교과 전담교사를 넣어도 되고, 그리고 업무 담당자는 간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보안 서약서라는 거를 작성을 해서 첨부해서 이렇게 구성합니다라고 내부 결재를 받으시면 되는데, 보안 서약서도 예시자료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중에 교육지원청에서 GED 업무 담당자 연수가 진행됩니다. 이거는 가급적 꼭 가시는 걸 권해드려요. 왜냐면은 매해, 사실 저는 제가 영재교육원도 쭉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매해 하는 업무여도 항상 기억이 굉장히 생소해지는데 이때 가면은 업무 추진 관련해서 책자도 받으실 수 있고 또 연수 자료도 배포해 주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꼭 참석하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다녀오시면은 GED 지원 안내 가정통신문을 배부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거 뭐 저번에 어쨌든 영재교육원 안내했으니까 넘어가도 되지가 아니라 이제 GED 지원 절차에 좀 더 포커스 맞춰서 나가는 가정통신문이라서 자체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는데 요 문구가 뭐냐면은 쓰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늘 어딜 가나 자기가 잘못하고도 다른 사람들의 탓을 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모집 요강을 제대로 안 보고 학교 탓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모집 요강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잘못 지원한 데에 따르는 모든 책임은 지원자에게 있습니다. 이건 항상 제가 가정통신문에 넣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GED 연수를 다녀오셨으니 부장님들께서도 이제 학교에 계신 선생님들 대상으로 연수계획 수립해서 실시하셔야 됩니다. 3에서 6학년 담임 선생님 대상이고요. 참고로 이거를 유인물로 대체하셔도 되는데, 유인물로 대체하실 수 있으면 하셔도 되고, 만약에 좀 선생님들이 어려워하신다 싶으면은 한번 뭐 줌 틀어가지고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고 나면 이제 저희가 학교 추천위원회 개최를 합니다. 정말 친절하게도 그 공문에 보시면은 3일이에요. 보통 수목금 이렇게 잡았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보통 이게 날짜가 이제 11월에 다 이루어지는데요. 보면은 보통 월요일 저녁 6시까지 접수 마감이 되고, 화요일까지 담임 선생님 추천이 마감이 되고, 수목금 3일 중에 이제 학추위를 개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목금 중에 모두 참석하실 수 있는 날짜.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미리 한 달 전에는 미리 아예 회의 일정을 픽스해가지고서는 그날 복무에 지장이 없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왜냐면 그게 막 빠지고 그 인원이 부족해지고 이러면은 되게 막 그 학추위 위원 막 바꾸고 좀 복잡해져가지고 뭐 미리 안내해 주셔야 되고, 그냥 쉽게 형식적인 회의고요. 그러니까 회의를 개최는 하지만 실제 모이진 않아요. 예, 개최 그냥 이때 이렇게 하니까 복무만 신경 써달라 하시고 해서 이제 대상자 추천해서 내부 결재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이제 조금 눈여겨봐야 되는 거는 사회통합 전형 대상자입니다. 사회통합 전형 대상자 서류가 굉장히 방대해요. 진짜 뭐 기회균등은 또 기회균등대로 많고, 뭐 사회 다양성 전형은 또 그거대로 너무 방대한데, 담임 선생님이 1차적으로 체크하셔야 되고요. 왜냐면 담임 선생님이 추천을 하시기 때문에. 담임 선생님이 1차적으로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업무 담당자가 한 번 더 더블 체크해야 됩니다. 그리고 직인 발급은 당연히 내부 결재 받으셔야 되는데, 이 직인 발급에 대한 내부 결재는 학교마다 조금 달라요. 그냥 간이 결재 받는 학교도 있고, 저희처럼 아예 그냥 결재 남겨가지고 하는 곳도 있어서 요거는 학교 방식에 따라 진행하시면 되고요.
사회통합전형 대상자는 그 별도 서류들을 직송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부장님들께서 뭐 출장 달고 가셔서 일찍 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내가 너무 할 게 많다 싶으면은 행정실에 요청하시면 행정실에서 제출해 주십니다.